좀 전에 왔다 갔어. 좋은 세상이야. 없는 게 없어.
저 몰라서 못 사.
응.
몰라서.
어떻게 검색을 하면 하면 정말 진짜 지식 요즘 지식 다 이제 책이 없고 검색 시대니까.
진짜 몰라서 못 사. 그거 보면서 생각이.
그리고 혹시나 하고 쳐보면 다 있어. 이런 것도 있을까?
그래.
야,
지금은 발명 시대가 아니라 발견 시대래.
네, 발견.
<laughs> 다 돼 있는 거 그냥 찾아서 쓰는 시대야.
어, 검색 시대. 음.
불 좀 잡숴보셔요.
아, 우리 엄마 얼굴이 얼굴이 환해지셨죠.
그 어쩐지 세 개를 빼놓고 싶더라고.
예쁜 거 입으셨죠. 아,
<laughs>
나는 금방 밥 먹고 그냥 또 대가 내도못하.
음. 식사하고 오셔서 거기서?
밭도 가려면 차 타고 가자고 하면.
음.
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얘기를 해야 돼.
멀은 게
아,
바빠 바빠 막 엄청나게 바빠갖고.
어, 근데 그러니까 계속 체해서 오는 거예요.
별로 멀어.
음.
너무 막 재촉하니까.
근데 안 가는 거야?
응?
근데 안 가고.
저요?
응.
어, 오늘은 그 저기 선생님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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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 어르신이 병원에 가셨어.
어르신이. 아, 오늘 예배케 하려고 아주 또
예비 <laughs> 다 예비해 주셔서 지금 오늘 병원 가신다고.
음.
그리고 저기 시숙님 이제 시숙님 케어하러 가려고 그랬더니 저 주간보호센터 날
거기 다니셔?
오, 오늘 모시러 왔더래요. 안 간다고 했는데 모시러 왔더래요.
오,
그래도 그냥 운동하는 것보다 거기 가셔서 계시는 게 낫거든. 그래서 잘 됐다고 그냥 그랬더니 어쨌든 그냥 안 간다고 일단 한번 가서 보시고 안 나오셔도 돼요.
거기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.
그냥 그리고 오늘 모시고 갔대요. 엄마 어땠어? 우리 그 사돈 어땠어?
응?
부산 닭집 사돈 왔어?
정배 큰아버지 어땠어? 잘하셨어? 정배 큰아버지 오셨다며.
엄마,
정말 그런 게 오셨대.
응, 응, 어때?
알아봐. 나도 나 나도.
응, 인사하고 그랬지?
알아봐?
응, 그럼.
나이는 몇 살 먹었어?
팔십사.
팔십 됐지?
응,
어, 나이는 몇 살 안 됐지?
응,
오늘 말아보더라.
응.
어우, 아니, 기적이에요, 사모님.
엄청, 엄청 좋으셨어. 그래서,
그래, 맞아.
집에서 혼자
기적이야.
응,
있느냐 오라.
응.
그런데 교회를 안 나오고 있으면 이제 안 되는 거지.
아니, 그래서, 아, 가서
<laughs>
남자들도 몇 명 돼.
좀 자꾸만 접촉하면서 뒤에도 나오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케어하러 가려고 그랬더니 그쪽으로 또 하나님 빼시네. <laughs> 주일날은 또 저기 하시니까.
거기서도 예배 드리거든요, 봄날에서도.
음.
그,
음.
어디 다녀오셨어요?
아, 너무 감사해요.
아니. 음.
저도 좀 전에 들어왔거든요.
아주 그냥 엄마도 좀 전에도 보고 아주.
응, 아니 차 지나가서 아 집사람 오셨는가 보다.
응,
아니 그건 저 밑에서 이제
응.
아, 너무 좋아요. 딱 너무 좋은 시간에 오셔서 다 같이.
했어요. 응,
우리 오- 오면서 만났어요.
예,
차 안,
어, 전 안 그래도 지난주에 아, 언니 밤에 다들 예배 가고 싶어. 장애인 콘택시 불러서 갈래. 그런데 밤새 저게 꺼져가지고 눌린 거예요.
구십이 넘어서도 그거 세내서 세네 양반이 하나 온다고 못,
에어매트가 깨 꺼진 거예요.
응,
못 오라고 그래서 그거 태워다 주고
아,
응.
나 태워다 주고 신동이가 그래.
그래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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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봄날이 저거 아니야?
응.
키도 크고
누구?
아니 봄날 주소가 저 그 주간보호센터가 저기가 있는 거 아니야?
구십육인가 된대요. 그러는
저기 방학 저기 조산부인과 그 통로에.
그 위쪽이야?
예, 예, 예. 자서 가요.
음.
아유 감사.
예.
그러게 엄마도 예배 못 가서 저 보면서 계속 신경 쓰다가 기운이 빠졌다가 엄마 잔치해야지 이제 계속.
음. 이제 겨울이라 천식 때문에 숨쉬 천식 때문에.
근데 확실히 이렇게 누우니까 또 호흡하시는 게 확실히 나빠지시긴 하셨어요.
음, 음.
왜냐면 이 기능들이 하도 뽑는 것도 많이 하셨고 이러셔가지고
약간 조금 우리보다는 조금 약간 좀 부었다고 해야 되나?
에이,
어. 엄마 키워줬어?
그 뽑, 뽑는 걸 많이 하셔가지고.
어디를?
아니야, 치우신다고 그런 거야.
아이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내가 할게요.
아, 왜 눕고 싶어?
아니요, 아니요.
눕고 싶어? 힘들어?
뭐라고 돼 아무도 안 느껴.
아, 들리면서 저래.
귀가
아까 금방 다 들었잖아. 엄마, 힘들어 누우려고? 이거 왜 치웠어?
안 느낀다. 귀가 두껍게 먹었다가 몰라. 나 보청기 하는데 갔더니 나이 먹었다가
분리하면 그걸 조금 저런다.
<laughs> 우리 일어나.